엄청난 기록이었다. 수직으로 이백칠십 미터 깊이의 잠수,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그런데 그때 무언가 보였다. 있어서는 안 될 무언가. 시체가 있었다. 그리고 그것이 이 다이버의 운명을 백팔십 도 바꿔놓았다. 남아공 북케이프 주에 있는 마운트 카멜 농장 근처 산으로 천오백 미터를 올라가면 보에스만스가트, 영어로는 부시맨 홀이라는 이름의 깊은 담수 동굴이 있다. 주변에 부시맨 풀이 드문드문 짚으로 덮여있고 작은 언덕을 지나면 녹조류가 전체적으로 고여있는 웅덩이를 발견할 수 있다. 이곳이 부시맨 홀의 입구이다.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이 동굴은 다이버들 사이에서 아주 아주 유명했다. 왜냐하면 세계 신기록을 갈아치울 정도로 깊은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이다. 부시맨 홀의 깊이는 이백팔십이 미터로 아파트 구십사 층 높이만큼의 길이었다. 이는 수중 잠수 동굴 중에서는 최상위권의 깊이이며 인간이 잠수 장비로 직접 들어가는 수중 동굴 중 가장 위험한 곳 중 하나이다. 길이 좁고 험난하고 그런 게 아니라 오직 그 압도적인 깊이로 인간에게 위험을 초래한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다이버들에게는 그런 점이 이 동굴을 더 매력적으로 느끼게 했다. 게임에서도 더 높은 난이도를 깨고 싶은 욕구는 그리 이상한 것이 아니다. 다이버들도 더 높은 난이도를 깨고 엄청난 성취감을 느낌과 동시에 그 자체가 커리어가 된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반 샤이크는 이곳에서 이백사십육 미터까지 잠수하여 세계에서 가장 깊은 잠수를 한 여성이라는 기네스 세계 기록을 세웠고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부시맨 홀에는 많은 다이버들이 도전하러 이곳에 몰린다. 그중 누노 고메스가 이 동굴의 끝을 도달한 적이 있는데 재밌는 점이 있다. 이백팔십이 미터까지 도달하는데 단 십사 분이 걸렸는데 복귀하는 데는 무려 열두 시간이나 걸렸다. 복귀하는데 이렇게까지 긴 시간이 걸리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다. 감압병. 감압병 또는 잠수병이라 불리는 이 증상은 심해를 잠수하는 다이버들에게 자주 걸리고 또 가장 위험하다. 우리가 호흡하는 공기의 구성 성분은 질소 칠십팔 퍼센트, 산소 이십일 퍼센트, 나머지 일 퍼센트인데 깊은 수심에서 수압이 증가하게 된다. 이때 호흡한 질소가 몸 안으로 녹아들게 되며 질소는 체내 곳곳에서 기포를 만들고 그때 다이버가 급상승하여 수압이 낮아지면 체내에서 엄청난 고통을 유발하게 된다. 예를 들어 질소 포장된 과자 봉지를 가지고 높은 산을 등산하면 기압이 낮아지면서 과자 봉지는 더욱 팽팽해지고 뜯을 때 과자가 튀어나갈 정도로 터질 것이다. 이 과자 봉지가 사람의 신체라고 생각하면 된다. 감압병은 만성 두통, 구토, 어지럼증, 심하면 기절, 마비, 언어 장애 등 치명적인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오직 깊기만 할 뿐인 이 동굴이 다이버들에게 엄청나게 위험한 이유는 이것 때문이었다. 그래서 다이버들은 수면 위로 올라올 때 압력을 감소시켜 질소가 정상적으로 빠져나가도록 천천히 올라와야 한다.
이 과정을 감압 절차라고 부른다. 하지만 공기가 부족할 경우 같이 위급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수면 위로 빠르게 올라왔다면 감압 챔버 같은 인공적으로 압력을 낮출 수 있는 시설로 감압병을 치료해야 한다. 복귀하는데 열두 시간, 이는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할 정도로 긴 시간이지만 정지 없이 올라오면 그대로 사망하기 때문에 다이버들은 감압을 반드시 해야 했다. 이천사 년 시월 이십팔 일 부시맨 홀에 데이브라는 다이버가 도착했다. 데이브는 당시 오십 세의 호주 다이버로 전문 다이버이자 항공사에서 십사 년째 일하고 있는 파일럿이었다. 아시아, 미국, 아프리카 등 전 세계를 누비는 한편 그는 다이빙 장비의 특별 개조까지 직접 하며 극한의 수심 다이빙을 즐겼고 성공했다. 그리고 그의 다이빙 파트너 돈 셜리도 이곳에 온다. 돈은 데이브를 이 년 전 처음 만나 심해 다이빙을 계속해서 같이 해왔다. 데이브에게 이 부시맨 홀을 소개한 것도 돈이었다. 이 둘은 이미 사 개월 전 이백십삼 미터 깊이까지 다이빙을 성공했었다. 이것은 폐쇄회로 재호흡기를 사용한 다이빙 세계 기록이었다. 앞에서 말했듯 감압 절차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성인용 기저귀를 착용하고 사탕, 물을 챙겨가 섭취하고 슬레이트로 글을 써 대화하며 돈과 데이브는 긴 시간을 보냈다. 두 다이버는 이런 감압 절차를 고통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매력적으로 느꼈다. 이날 다이빙의 계획은 꼭 이 동굴의 바닥을 만져보는 것이었다. 두 다이버는 다이빙을 시작한다. 백 미터, 이곳부터는 햇빛이 닿지 않아 마치 우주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들게 했다. 이백 미터, 그리고 이백칠십 미터. 여기까지 오는데 단 십삼 분. 랜턴을 비추자 드디어 바닥이 보인다. 데이브는 속으로 환호하며 성공을 자축했을 것이다. 하지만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 그의 눈에 보였다. 사람의 시체였다. 데이브는 공포를 느낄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침착했다. 이런 깊은 곳에선 더욱 침착해야 했다. 데이브와 돈은 복귀를 시작했다. 긴 감압 절차를 마치고 복귀한 시간은 아홉 시간 삼십 분. 고메스의 복귀 시간 열두 시간보다 두 시간 삼십 분 일찍 복귀가 가능했다. 데이브의 직접 개조한 재호흡기가 그것을 가능케 했다. 데이브와 돈은 아주 성공적인 다이빙을 마치고 기뻐하기보다 심각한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 없었다. 바로 그 시체 때문이다. 이 시체의 주인은 남아공 작은 마을 출신의 대온이었다. 당시 대온은 약 이백 회의 다이빙을 한 스무 살의 젊은 다이버로 천구백구십사 년 크리스마스 연휴에 남아공 다이빙 협회의 초대를 받아 기쁜 마음에 부모님께 간다고 말하자 어머니는 반대했었다. 하지만 대온의 모험심을 막기엔 부족했고 결국 부시맨 홀 다이빙에 참여했다. 그들은 백사십삼 미터 수심까지 하강할 계획이었고 대온은 다이빙 지원 정도의 역할이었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이곳에서 목숨을 잃었다.
그의 사망 원인은 정확히 알지 못한다. 당시 목격자들의 증언이 데온의 멀어지는 랜턴 빛을 봤다는 것뿐이었기 때문이다. 아마도 질소 마취의 영향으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데이브와 돈은 그 시신이 데온의 것이라는 것을 자세히 확인하지 않아도 거의 확정할 수 있었다. 왜냐하면 동굴의 입구에 데온을 기리는 명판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틀 뒤 데이브는 데온의 부모님에게 연락해 데온이 그곳에서 발견됐고 시신 수습을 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전했다. 그리고 데이브와 돈은 그 어려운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우리라는 이야기를 덧붙였다. 십 년 전에 스무 살 아들의 모습이 보고 싶었던 부모님은 그것을 허락했고 데이브와 돈은 잠시 일상으로 돌아가 거의 매일 연락을 주고받으며 여러 다이빙 전문가들을 섭외했고 이천오 년 일월 팔 일 빅 다이브라고 이름을 지은 시신 인양 작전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데이브는 데온을 데려오는 것에 대해 사명감을 느꼈다. 이 작전으로 목숨을 잃는다면 그것이 운명이라고 데이브와 돈은 생각했다. 그래서 빅 다이브의 준비를 철저히 했다. 작전 육 일 전부터 요하네스버그에 도착해 리허설을 여러 번 해보았고 시신 상태를 유추하기 위해 법의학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 대부분 뼈일 것이라는 추측을 듣고 그것을 운반하기 위한 가방도 제작했다. 그리고 드디어 일월 팔 일 다이빙은 시작됐다. 다이빙 전체 계획은 오전 여섯 시에 물에 들어가 모든 다이버가 데이브를 깊게 들어갈 수 있도록 서포트한다. 물속에는 아홉 명의 다이버, 밖에는 부시맨 홀에서 이백사십육 미터를 다이빙해 여성 다이버 세계 기록을 가진 반 샤이크가 모니터링 감독관을 맡았고 만일의 사태를 위한 의사도 대기하고 있었다. 데이브가 혼자 이백칠십 미터에 있는 데온을 가방에 넣고 이백이십 미터까지 올라와 돈에게 넘겨주고 데이브는 감압 절차를 시작한다. 마찬가지로 돈도 데온을 넘겨주고 감압 절차 이후 계속 반복해 작전 시작 한 시간 이십 분 후면 데온은 수면 위로 인양될 것이다. 기자들은 이 정도의 깊이의 시신에 접근조차도 힘든 일이라며 다이버들에게 대단하다고 말한다. 또 이 작전에 방송사가 관심을 가지게 되어 이 모든 과정을 기록하고 있다. 모든 다이버들에게 수중 카메라를 부착했다. 데이브는 돈에게 이십 분 있다 보자 라고 말한 후 부시맨 홀 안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단 십일 분 만에 바닥까지 도달한다. 계획보다 일 분 삼십 초 빨랐다. 그리고 데온의 앞에 다가간 후 가방을 꺼내고 넣으려는데 뭔가가 이상하다. 시신의 상태가 완전한 뼈가 아니었던 것이다. 노출되어 있는 머리와 손은 해골화되어 있었지만 그 외엔 어느 정도 보존이 되어 있었다. 예상과 달라 데이브는 당황한다. 거기에 더해 깊은 수심에서 일 분 남짓 시간이 지나고 있었다. 데온의 사망 추정 원인인 질소마취 증세가 그에게도 점점 느껴진다. 마치 술을 마신 것처럼 몽롱해진다.
데이브가 잠수하고 십삼 분 후 돈은 데이브와의 약속 지점을 향해 내려간다. 백오십 미터쯤 데이브가 계획대로 상승 중이라면 랜턴 불빛이 보여야 하는데 보이지 않는다. 뭔가 문제가 일어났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어떻게 할 수 없었다. 데이브가 어떠한 구조 신호도 보내지 않는다. 돈은 그를 구하러 가야 할지 고민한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전 세계에 단 여섯 명만 가능한 역사적인 미션 도중 친한 친구이자 다이빙 파트너가 위험한 지역에서 어떠한 움직임도 없다. 구조 신호도 보내지 않는다. 구하러 간다면 나 또한 위험에 처하게 될 수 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은 구하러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계획대로만 움직이겠습니까? 이 선택의 답은 데이브가 이미 정해뒀습니다. 한편 피터 허브스트는 지원 다이버였다. 그는 팔십 미터 부근에서 지원 중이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돈이 올라온다. 계획과 다른 상황에 허브스트가 당황하고 있는데 돈이 그의 슬레이트를 가져가더니 글을 쓰고 넘겨줬다. 그리고 곧 돈의 충격적인 글을 보게 된다. 데이브는 돌아오지 않아. 조금 전 선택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 결국 돈은 수심 이백칠십 미터를 향해 달려갔다. 자신의 목숨을 걸고 데이브를 구하러 간다는 선택을 한 것이다. 그를 구하겠다는 마음 하나로 이백오십 미터까지 달려갔다. 하지만 그때 제호흡기의 산소 수치를 모니터링하는 hammerhead control이 망가졌고 내려가는 중에도 데이브의 랜턴 불빛에 움직임이 전혀 없다는 것은 이미 절망적인 상황이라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에 더 깊이 갈 수가 없었다. 돈은 상승하여 지원 다이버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 복귀시켰고 혼자 남겨진 돈은 데이브가 있는 아래를 그저 바라만 보며 감압 절차를 진행했다. 그런데 그 순간 돈은 구토감이 올라온다. 감압병의 증세였다. 계획보다 더 깊이 내려갔다가 또 그것을 알리기 위해 높은 곳까지 올라오면서 감압 절차가 엉망이 되었던 것이다. 돈은 극심한 두통이 닥쳐왔다. 레귤레이터를 빼서 구토하고 다시 물었고 어떻게든 정신을 붙잡으려 노력했다. 얼른 물 밖으로 올라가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 감압 절차를 진행해야 한다. 그리고 돈의 감압 절차는 일곱 시간이라는 너무 긴 시간이었다. 반복되는 구토, 깨질 듯한 두통, 아무도 없고 칠흑같이 어두운 이곳에서 긴 시간을 버텨낸다. 초인적인 정신력으로 버텨낸 돈은 일곱 시간 후 드디어 수면 위로 올라왔다. 감압병의 증세가 심해 그는 대기하고 있던 제압실에 들어가 치료를 받았다. 모든 소식이 전해지자 부시맨 홀에 모인 사람들은 담담하지만 슬픔이 묻어났다. 데이브의 아내 앤은 그가 부담을 느낄까봐 일부러 부시맨 홀에 늦게 도착해 그의 생전 마지막 모습을 보지 못했다. 돈은 근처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 목숨을 건질 수 있었지만 균형 감각에 영구적인 손상을 입었다고 한다. 그리고 사고 일주일 후 부시맨 홀 오십 미터 부근에서 서로 연결된 데이브와 데온의 시신을 발견했다.
허브스트가 그 둘을 인양했고 데이브의 수중 카메라를 보고 모든 정황을 파악할 수 있었다. 흙 속에 묻힌 데온을 당겨 가방에 넣으려 하는데 뼈만 남았을 거란 예상과 달리 데온의 시신이 일부 보존되어 있어서 부력으로 인해 위로 떠올랐다. 데온과 데이브는 줄로 연결되어 있었고 그 줄이 랜턴과 엉키면서 그것과 씨름하며 삼, 사분의 시간이 흘렀고 마지막엔 가위로 연결된 줄을 잘라내는 시도를 하던 중 폐에 이산화탄소가 가득 차 과호흡 증세로 사망하였다. 그리고 일주일 후 부력으로 인해 오십 미터까지 둘이 연결된 채 떠올랐다. 다이버 누네 고메스는 데이브가 시신을 금방 포기했다면 사고는 절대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말했다. 데온의 부모님은 아들을 다시 보게 된 것에 크나큰 위로를 느꼈지만 데이브의 죽음에 슬픔을 느꼈다. 결국 데이브는 데온을 꼭 데려오겠다는 그 약속을 지켰다. 돈은 데이브를 구하러 가는 선택으로 인해 감압병으로 거의 죽을 뻔했었다. 그 선택에 대한 답을 데이브는 인양 전 마지막 브리핑에서 미리 말했었다. 이번 다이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데온의 시신이 아니라 자기 자신입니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 모든 걸 버리고 살아주세요. 돈은 이어 물었다. 당신에게 문제가 생겨도요? 데이브는 깊이 생각한 후 말했다. 네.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면요.